오늘은 정성호 현 법무부 장관의 사주명식을 풀어보겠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의 사주명식은 을목일간의 월지 정재를 취한 정재격의 사주입니다. 하지만 일간 을목이 뿌리 없이 매우 신약하고 살아온 대운을 보았을 때 이 사주는 을목일간이 자신을 버리고 관성의 금기운을 따라가는 가종격이 되었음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가종격이 아니면 이 명식은 매우 힘든 삶을 살거나 현 법무부 장관의 자리까지 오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성호님의 좋은 운은 44세 계사대운에 천간의 수기운과 함께 지지가 사유축 합이되는 계사대운을 시작으로 승승장구할 수 있는 운을 맞이하여 현재까지 큰 굴곡 없이 이어져 왔음이 나타납니다. 종격의 사주가 그렇듯 세운에서 간여지동으로 좋지 못한 운이 올 때를 제외하고는 세운의 영향은 크게 받지 않습니다. 현재 대운은 신묘대운입니다. 신묘대운 중에서도 용신운인 신금대운에 있습니다. 이 사주명식은 현재 신금의 구간을 지나고 있는 여기가 정점으로 보입니다. 삶에서 최고로 빛나는 지점이 지금입니다. 용신인 신금의 운이 2년 남짓 남았지만 내년 병오년 간여지동으로 오는 강한 화기운을 맞게 됩니다. 정성호님의 가장 좋은 대운은 올해를 기점으로 가파르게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는 을사년입니다. 좋은 용신에 을사년의 사화까지 사유축 삼합으로 힘을 보태는 관계로 법무부 장관까지 하게 된 걸로 보여집니다. 이 사주는 금의 관성을 따라가는 관계로 용신은 금입니다. 희신은 토이며 약하지만 수기운은 약신으로 쓸 수 있습니다. 64세 대운의 천간의 신금운을 지나고 나면 일간이 가장 위험하게 되는 지지의 묘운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일반 사주라면 대운이 좋으면 한 해의 세운은 방향만 제시하며 큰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종격의 사주가 맞다면 정성호님은 당장 내년을 걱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금기운을 따라가는 사주에 내년에 강한 화기운이 사주 전체를 흔들어 놓습니다. 화기운이 만만치 않으므로 굉장히 힘든 한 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구설이 끊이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힘든 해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란 일에 큰 짐을 지는 것이 행운과 아픔이 손을 잡고 동행하는 모습입니다. 때로는 가진 것을 내려놓고 여유로움을 찾아야 하는 때도 지금이라고 생각됩니다. 가야 할 길이 있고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법무부 장관 정성호님이 갈림길에 와 있음이 보입니다. 이상 정성호님의 사주를 풀어보았습니다.